자, 유제 3번은 별표를 한번 쳐보세요. 자, 유제 3번은 상당히 조금 이제 뭐라 그럴까? 요거는 조금 이제 머릿속에 기억을 좀 해둘 필요가 있어요. 아니면 대혼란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여러분 이런 거죠? 자, 보세요. 만약에 어떤 AN보다 BN이 크고 BN보다 CN이 큰데 요 AN이 만약에 어떤 2로 수렴한다 이거야? 근데 CN도 만약에 3으로 수렴한다 이거야? 자, 얘하고 얘가 반드시 얘는 2로 수렴하고요. 얘는 극한치에서 3으로 수렴한다 이거야? 그럼 중간에 있는 이놈은 절대부등식이다 이건. 모든 n에 대해서 항상 요거보다는 크고 요거보다는 작대. 그럼 중간에 있는 요 상태에서 limit bn은 알파로 얼마인지 모르겠어. 이게 두 개가 같지 않으니까, 그지? 같지 않으니까 얼마인지 모르니까 얘는 수렴한다. 자, 이런 말이 나오면 얘가 지금 현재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이건 무조건 거짓입니다. 왜 그러냐면 진동 발산이라는 게 있을 수 있죠, 여러분. 2하고 3 사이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래도 무조건 이 부등식 만족시키는 거죠. 이해가요? 그러니까 이거 있잖아요, 이거. 이거 절대로 수렴한다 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BN이 이게 수렴한다고 볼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 이런 거잖아요. 수렴할 수도 있고 발산할 수도 있다. 그래서 얘가 틀린 거예요. 무슨 소리냐면 이 틀렸다는 이야기 자체가 수렴을 못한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무조건 발산한다는 뜻이 아니에요. 수렴할 때도 있고 발산할 때도 있기 때문에 이게 틀렸단 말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 문제가 우리가 이제 대학교 가면 유계라는 걸 공부해요. 유계. 뭐 상계, 하계 이딴 말 쓰면서 이 어떤 특정 구간 안에서 범위가 이렇게 제한된 상황에서 뭐 계속 증가하거나 계속 감소하면 우리 점근선 같은 거 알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이 수열은 수렴할 수 있다. 이런 걸 대학교 가면 배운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 명심하세요. 여기 있는 이놈이 양쪽 경계가 말이야 똑같은 값으로 수렴하지 않더라도 수렴할 수는 있어. 그런데 얘가 반드시 수렴한다 하면 틀린 말이야. 왜? 발산할 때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요. 알겠지? 요거를 머릿속에 잘 정리하세요. 지금 이 문제가 그거예요. 여기 분명히 얘가 수렴한다고 돼 있습니다. 얘가 분명히 수렴한다고 시작했어요. 자, 다시 기억하세요. 양쪽 경계가 이렇게 달라도 수렴할 때도 있고 발산할 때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수렴한다 하면 틀린 말이 되는 거예요. 발산할 때가 반례로 작용해서. 알겠지? 그렇지만 이게 양쪽 경계가 다르면 절대 발산한다. 이건 틀린 말이라고. 꼭 기억하세요. 자, 이 이야기 기억을 해놓고 잘 보면 limit AN이 K로 수렴한다고 돼 있어요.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얘가 성립한대요. 오, 절대 부등식이네. 샌드위치 정리가 떠올라야 된다고요. 그러면 일단 여기는 요 절대값을 한번 풀어 제껴보면 우리가 이제 보통 절대값은 이런 거잖아요. 절대값 x가 뭐 예를 들어서 2보다 이렇게 돼 있으면 요거 절대값 풀면서 2와 마이너스 2 사이 이렇게 가는 거니까 요거 절대값 풀어봅시다. 2n 플러스 3의 an. 요거 절대값 풀면 여기는 요놈 그대로 오른쪽은 쓰면 되고요. 왼쪽은 여기는 이놈에 마이너스 붙인 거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런데 항상 우리가 샌드위치 정리라는 거는 여기는 요놈을 구하고 싶으면 요놈이 이 정중앙에 딱 오도록 배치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AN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정리가 좀 필요하다는 걸 느껴야 돼. 그럼 먼저 요 연립부등식은 요거 and 요거니까요. 먼저 요 왼쪽에 있는 요거부터 정리를 한번 해보면, 자, 어떻게 할까요? 요거를 이쪽으로 넘기면, 자, 잘 봐. 요 마이너스 1이 이쪽으로 딱 넘어오면 플러스 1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2n 플러스 4의 an이 될 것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n 플러스 1이 있는데 요 마이너스 4n이 쭉 넘어가면 플러스 4n 될 거니까 3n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니까 되겠지? 그러면 요 2n 플러스 4로 이렇게 탁 나눠주면 되잖아요. 이렇게. 자, 일단은 이렇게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이놈 한번 가볼게요. 오른쪽에 있는 이놈은 따로 한번 여기 해볼게. 자, 여기 있는 요 an 앞에 1이 넘어오면서 빼기 1 될 거니까 2n 플러스 2의 an 될 거고, 우변은 여기는 요놈에다 여기 넘어가서 5n 마이너스 1이 될 것이고, 그럼 요거는 요쪽으로 탁 나눠주면 이렇게 쓸 수 있죠. 2n 플러스 2분의 5n 마이너스 1 이렇게 딱 쓸 수 있겠다 말이야. 자, 이렇게 일단 정리가 됐는데, 요 상태에서 극한을 딱 취하면 말이야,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취하면 여기 등호가 생긴다 했거든. 여기서 얘는 어디로 가냐면 2분의 3으로 가고요. 얘는 어디로 가면 2분의 5로 가는데, 여기서 학생들이 대혼란에 빠질 수 있단 말이야. 뭐야 이거 젠장, 이거 두 개 다른데 이거? 그럼 얘는 수렴 못하는데, 이런 잘못된 생각을 하면 안 된다고 아까 이야기한 거예요. 알겠죠? 얘는 이렇게 양쪽 경계가 달라도 수렴할 수 있다니까요. 수렴할 수도 있고 발산할 수도 있어. 근데 문제에서 수렴한다 했어. 되겠니? 그 수렴값이 K라고. 이거 K. 자, 이렇게 될 건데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K가 자연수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면 이놈하고 이놈 사이에 있는 자연수는 2밖에 없다라는 걸 찾아내면 된다 이거야. K가 2라는 사실. 되나? 오케이. 자, 요거를 여러분 조금 꼭 좀 기억을 하시고요. 여기서 대혼란이 오지 않도록 아까 좀 전에 선생님이 이야기했던 거 머리를 잘 정리해 놓으세요. 양쪽의 경계 숫자가 다르다고 해서 무조건 발산하는 게 아닙니다. 수렴할 수도 있고 발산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렴한다 하면 틀린 말인 거예요. 발산한다 해도 틀린 말인 거예요. 알겠지? 서로서로가 반례로 작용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맞춰.